지난주 금요일에 업비트가 코인 빌리기라는 코인 대여 서비스를 시작한 지 오 일 만에 빗썸이 오늘 국내 거래소로는 두 번째로 코인 대여 서비스를 출시했습니다. 이제 여러분이 보유하고 있는 코인이나 원화를 담보로 해서 최대 네 배까지 다른 코인을 빌려서 거래할 수 있게 됐는데요. 업비트와 빗썸에서 백만 원을 담보로 공매도하는 시뮬레이션 결과와 거래소별 투자 전략까지 전해드리는 이번 영상 아주 중요합니다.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업비트보다 정확히 오 일 뒤에 빗썸이 내놓은 이 서비스는 정말 파격적인 조건들을 제공합니다. 테더, 비트코인, 이더리움, 엑스알피 등 총 열 종의 주요 코인을 지원하고요. 최소 십만 원부터 최대 오억 원까지 대여가 가능합니다. 특히 눈여겨볼 점은 이용기간이 최대 삼십 일이라는 건데요. 중간에 언제든지 상환할 수 있어서 투자자들이 시장 상황에 맞춰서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거든요. 일일 수수료는 영 점 영오 퍼센트로 꽤 합리적인 수준입니다. 가장 중요한 건 리스크 관리 시스템이에요. 빗썸은 담보가치가 상환액의 백칠 퍼센트 이하로 떨어지면 자동으로 상환시키는 시스템을 도입했습니다. 게다가 도미노 청산 방지 시스템이라는 게 있어서 급격한 시세 변동이 감지되면 청산 주문을 일시적으로 지연시켜서 시장 전체에 미치는 충격을 완화시키거든요. 이런 안전장치들이 있기 때문에 예전 이천십칠 년도에 마진 거래의 위험성을 상당 부분 해결한 것 같습니다. 또 하나 인상적인 부분은 이용 전에 교육과정이 의무라는 겁니다. 약관 동의부터 시작해서 직접 입력 그리고 퀴즈까지 총 삼 단계의 교육을 받아야만 서비스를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건 투자자 보호를 아주 진지하게 생각하고 있다는 증거죠. 특히 과거 이천십칠 년 마진 거래가 금지됐던 이유들을 생각해 볼 때 이런 빗썸의 접근 방식은 상당히 신중하고 체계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서비스를 보면서 자연스럽게 업비트의 코인 빌리기와 비교하게 되는데요. 정말 흥미로운 차이점들이 있어요. 우선 빗썸은 담보의 네 배까지 빌릴 수 있는 반면 업비트에서는 영 점 이 배에서 영 점 팔 배까지만 가능합니다. 이 차이가 얼마나 큰 건지 설명하면요. 백만 원어치의 비트코인을 담보로 넣었을 때 빗썸에서는 사백만 원어치의 코인을 빌릴 수 있지만 업비트에서는 최대 팔십만 원까지만 빌릴 수 있다는 뜻이거든요. 또한 업비트에서는 칠월 구일 현재 비트코인과 테더, 엑스알피의 삼 종만 지원하고 있지만 빗썸은 열 개 코인을 지원하고요. 강제 상환 기준도 빗썸이 백칠 퍼센트로 조금 더 여유로운 편입니다. 확실히 빗썸이 더 공격적인 조건을 제시한 셈이죠.
하지만 여러분들이 정말 주의해야 될 점이 있어요. 우선 변동성 위험이 가장 크죠. 코인대여 서비스는 현물 시장에서 직접 매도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가격 변동성의 영향을 즉시 받게 됩니다. 만약 갑작스럽게 가격이 급락하면 자동 상환이 실행되면서 담보로 넣었던 코인까지 손실이 확대될 수 있거든요. 게다가 이천이십칠 년부터는 암호화폐 양도소득세가 도입될 예정인데 대여를 통한 수익도 과세 대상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올해 사 분기에 디지털 자산 기본법의 하위 규정이 확정되면서 지금보다 더 엄격한 요건들이 추가될 수도 있습니다. 결국 빗썸의 코인대여 서비스는 국내 암호화폐 시장에 새로운 전환점을 만들어낸 혁신적인 상품이라고 평가할 수 있겠는데요. 특히 담보 네 배 레버리지와 십 종 코인 지원이라는 공격적인 조건은 분명한 경쟁력입니다. 동시에 백칠 퍼센트 자동 청산 기준과 복잡한 수수료 구조, 그리고 아직은 완전히 확정되지 않은 규제 환경까지 고려해야 할 요소들은 많습니다. 따라서 이 서비스를 이용하려는 투자자들은 충분한 학습과 신중한 리스크 관리가 필수입니다. 뭐 물론 조심해서 잘 활용하시면 되고요. 무엇보다 수익만 내면 다 해결됩니다. 자, 그런데 이 서비스를 제대로 이해하려면 이천십칠 년에 금지됐던 마진 거래와 어떻게 다른지 알아야 됩니다. 당시 마진 거래는 정말 무모했거든요. 담보 없이 그냥 가격이 오를지 내릴지 예측해서 베팅하는 방식이었고요. 실제 코인을 빌리는 게 아니라 시세 차이만 정산했는데요. 말 그대로 도박과 다를 바 없었죠. 그래서 경찰이 도박장 개장 혐의로 코인원 임직원들을 입건하기도 했고요. 하지만 지금 빗썸의 코인 대여는 완전히 다릅니다. 실제 현물 코인을 담보로 맡기고 진짜 코인을 빌려서 거래하는 구조거든요. 규제 환경도 완전히 바뀌었죠. 이천십칠 년 당시에는 가상자산 관련법이 거의 없었지만 작년에 가상자산 이용자 보호법이 시행되면서 콜드월렛의 팔십 퍼센트 보관, 보험 가입 이런 안전장치들이 의무화됐거든요. 올해 시월에는 디지털 자산 기본법도 시행될 예정이고요. 이제 빗썸이나 업비트 같은 거래소들은 이런 보호법 요건을 모두 충족해야만 서비스를 제공할 수가 있어요. 과거처럼 무분별하게 운영할 수 없는 구조가 된 거죠. 실제 투자 전략 면에서도 차이가 큽니다. 예전 마진 거래가 그냥 가격 예측 게임이었다면 지금은 진짜 투자 도구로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공매도를 하려면 실제로 코인을 빌려서 시장에 팔고 가격이 떨어지면 다시 사서 갚는 방식이거든요. 레버리지 매수도 마찬가지예요. 담보로 맡긴 자산의 가치 범위 안에서만 빌릴 수 있기 때문에 무한정 손실이 날 가능성이 없어졌습니다. 자, 그런데 빗썸과 업비트를 비교해보면 정말 흥미로운 차이가 있는데요. 빗썸은 공격적인 투자자들을 겨냥한 것 같고 업비트는 안전성을 우선시한 것 같거든요. 빗썸은 네 배의 레버리지에 십 종 코인을 지원하지만 전월 거래량 천만 원 이상인 블루 등급 이상만 이용할 수가 있어요. 반면 업비트는 최대 영 점 최대 영 점 팔 배 레버리지로 제한하지만 케이와이씨만 완료하면 누구나 이용 가능하고요. 수수료도 업비트가 하루에 영 점 영삼 퍼센트로 더 저렴합니다. 각각의 장단점을 정리해보면 빗썸은 높은 수익을 노리는 적극적인 투자자들에게 유리합니다. 네 배의 레버리지에 다양한 코인을 지원하니까 전략의 폭이 넓거든요. 하지만 그만큼 위험도 크고 강제 청산 시 수수료로 추가로 일 퍼센트가 더 붙습니다. 하지만 업비트는 상대적으로 안전한 편이죠. 영 점 팔 배 레버리지라서 손실도 제한적이고 구십이 퍼센트에서 강제 상환되니까 담보 손실 위험이 조금 더 적죠. 다만 레버리지 효과가 작아서 큰 수익을 기대하기는 어렵습니다. 결국 이 두 서비스는 서로 다른 투자자들을 타겟으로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암호화폐 거래 경험이 풍부하고 높은 수익률을 추구한다면 빗썸의 코인대여가 매력적일 겁니다. 반대로 안전하게 헤지 목적으로 사용하거나 초보자라면 업비트의 코인 빌리기가 더 적합할 것 같고요. 어떤 선택을 하든 가장 중요한 건 자신의 투자 성향과 리스크 허용 범위를 정확히 파악하는 거겠죠. 그리고 올해 사 분기에 나올 디지털 자산 기본법 세부 규정에 따라서 조건들이 바뀔 수 있으니까 지속적으로 관심을 갖고 지켜봐야겠습니다. 자, 이제 정말 중요한 부분인데요. 실제로 이 서비스를 어떻게 활용하면 효과적일지 제가 한번 분석해 봤습니다. 우선 공매도 전략을 세울 때 가장 핵심은 담보 선택이거든요. 저라면 담보로는 변동성이 적은 테더를 선택할 것 같습니다. 원화나 다른 코인을 담보로 쓰면 담보 자체의 가격이 떨어져서 예상치 못한 청산 위험이 생길 수 있잖아요. 그리고 빗썸의 네 배 풀 레버리지는 웬만해선 쓰지 않을 것 같습니다. 한 두 배에서 세 배 정도만 활용해서 안전 마진을 확보하는 게 현명하다고 봅니다. 실제 수익성을 계산해 보니까 흥미로운 결과가 나왔는데요. 예를 들어서 백만 원을 담보로 넣고 코인 가격이 십 퍼센트 떨어진다고 가정해 보면 빗썸에서는 약 삼십구만 원의 수익을 얻을 수 있지만 업비트에서는 칠만 팔천 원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이거 약 다섯 배 정도 차이가 나는 거죠. 하지만 여기서 주의할 점은 만약 예상과 달리 가격이 삼 퍼센트 정도만 반등해도 빗썸에서는 바로 청산 위험에 노출된다는 거예요. 반면 업비트는 청산 여유가 훨씬 크기 때문에 실수했을 때 손실을 제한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전략은 이렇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경험이 풍부하고 단기간에 확실한 하락을 예상한다면 빗썸을 활용하되 절대 풀 레버리지는 금물입니다. 삼 일에서 한 오 일 정도의 짧은 기간 동안만 포지션을 유지하시고 빠르게 청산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반대로 현물 포트폴리오를 보유하고 있는 분들이라면 업비트를 활용해서 헤지 목적으로 사용하는 게 훨씬 안전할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보유하고 있는 코인의 오십 퍼센트 정도만 공매도해서 하락장에서 손실을 줄이는 용도로 말이죠. 특히 갑작스러운 시장의 이슈에 따른 이벤트 기반 거래에서는 정말 유용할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특정 프로젝트의 대량 토큰 언락이나 악재가 예상되는 상황에서 미리 공매도 포지션을 잡는 거죠. 이럴 때는 빗썸이 십 종 코인을 지원하니까 선택의 폭이 넓어서 유리합니다. 업비트는 비트코인 위주라서 알트코인의 공매도에는 한계가 있거든요. 다만 이런 전략을 쓸 때는 반드시 담보로 유에스디티, 테더로 하는 게 좋겠죠. 그래야 다른 코인 가격 변동에 영향을 받지 않으니까요. 자, 수수료 관리도 정말 중요한데요. 업비트는 여덟 시간마다 복리로 이자가 붙기 때문에 장기 보유는 절대 금물입니다. 제가 계산해 보니까 이거 업비트에서 칠 일 이상 보유하면 수수료 감당이 정말 어려워질 것 같습니다. 반면 빗썸은 단순 하루짜리 이율이라서 예측하기가 쉽죠. 그래서 단기 공매도는 빗썸, 일주일 이내 헤지 용도는 업비트가 적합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양쪽 다 자동 청산당하면 수수료가 일 퍼센트에서 일 점 오 퍼센트가 붙으니까 절대 청산당하지 않게 담보관리 철저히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솔직히 이거 실제로 적용하려면 매일 보고 앉아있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에이피아이를 활용한 자동화를 고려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은데요. 특히 새벽 시간이나 주말에 급격한 가격 변동이 있을 때 그때 대응 제대로 못하면 바로 청산될 수 있기 때문이죠. 저라면 한 영 점 오 퍼센트 단위로 가격이 움직일 때마다 자동으로 체크해주는 간단한 봇 같은 걸 만들 것 같은데요. 누구나 간단하게 종목을 찾을 수 있는 종목 검색기나 자동 봇을 소재로 영상 한번 준비해 볼 테니까 원하시는 소재 있으면 영상 하단에 댓글 많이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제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영상 알림 설정 꾹 눌러주세요. 여러분과 평생 함께 하겠습니다.